예술이나 문화를 그 자체로 보지 않고 정치나 행정의 도구로서 바라보기 때문에
이제 잘, 잘 하셔야 될 텐데.
부산에 있는 젊은 청년들이 시작하는 걸 좀 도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영화배급협동조합 씨네소파의 대표 성송이라고 합니다.
이사 최예지입니다.
시네가 영화의 그 시네를 말하는 거고,
작은 물결이라는 한자어.
작은 물결이 큰 파도를 만든다라는 오래된 속담에서 좀 차용해가지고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. 시도는 계속 있었던 것 같은데 독립영화 쪽은 그때 한 번도 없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게 십 년짜리 뭐 숙원 사업이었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영화가 그냥 민낯이라고 한다면 영화 자체가 배급은 화장을 시켜주는 일인 것 같더라고요.
영화와 관객을 좀 이어주는 역할.
배급사가 없으면 영화랑 관객이 만나기가 어려운 것이죠.
일반 배급사가 영화를 보여주는 데만 그친다면 저희는 그 영화랑 관객이 만나서 좀 깊이 있게 공명할 수 있을지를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. 조금 더 관객에게 생각할 거리를 주는 영화, 고민할 지점을 던져주는 영화.
독립영화는 영화를 끝나는 지점에서 시작하는
부산 출신이시고 이번에 이제 부산국제영화제 개막작으로 선정된 뷰티풀 데이즈라는 작품이 있는데요. 그 작품의 이제 원작격인 영화라고 같은 감독님의 작품이고 다큐멘터리를 먼저 찍으시고 이걸 모티브로 해서 뷰티풀 데이즈를 만드셨어요. 그 탈북 여성의 삶과 사랑에 대해서
남성 중심의 영화들이 되게 많잖아요. 근데 이 영화는 여성이 본인의 어떤 사랑을 쫓아가는 그런 선택을 되게 주체적으로 하거든요. 배급해보고 싶어하는 친구들 많이 있었는데 서울에 많이 가기도 하고 일할 곳이 없어서.
부산에 있는 젊은 청년들이 영화에 대해서 조금 더 재밌게 알아가면서 일해볼 수 있으려면은 시작하는 걸 좀 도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예술이나 문화를 그 자체로 보지 않고 정치나 행정의 도구로서 바라보기 때문에 이번 영화제 사태를 지나오면서 시민들도 그렇고 뭐 지역의 영화인 분들도 그렇고 영화제도 그렇고 각자가 좀 서로 존재에 대해서 좀 다시 돌아보는, 어쨌든 씨네소파도 기업, 영화라는 일을 매개로 먹고 살고 <laughs>
씨네소파가 배급하는 영화는 믿고 본다. 독립영화 관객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.
될 수 있을까요? <laughs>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저희가 하기 때문에. <laughs>